어색해 뭔지 어색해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표정도 그렇고 인생이 너무 흑역사에 가깝다 보니까 내세우기도 쉽지 않았는데 하고 나니까 좀 마음은 후련하고 편안해지네.
아유 그냥 번거롭고 또 이래서 또 그냥 아유 이거 괜히 했다 싶었는데 또 영상 막 보니까 또 감동이 오네요.
진짜 명작이네. 힘 안 들었어. 그냥 내가 지나온 얘기하는 건데 뭐 꾸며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때까지 방송해본 중에 가장 내 마음에 들어오는 그런 영상 작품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옥련동 토박이 정용일입니다. 우리 봉사단은 2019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주민단체 지원으로 하월비 안보견학을 다녀왔는데요. 그때 함께한 청소년들을 중심으로 의기투합해서 결성되었습니다. 작년에 했던 우리 동네 어르신 영상 자서전 제작 활동은 특히 의미가 있었는데요. 청소년들의 강력한 미디어 활용 능력과 어르신의 다양한 삶을 경험이 만났습니다.
저는 간수흥 어르신의 영상 자서전을 제작했습니다. 간수흥 어르신께서는 장기기증 기관과 그리고 시니어 창업 기관 등 사회적으로 봉사하시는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어떤 계기로 인해 사회적으로 봉사를 하게 되셨는지 만나보시죠.
한국 나이로 81살이고요. 살기는 옥련 1동에 살고 있습니다. 자기의 처해 있는 환경에서 항상 기회는 한 번 지나가고는 없습니다. 그 기회를 잘 살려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주고 싶습니다.
저는 대학교 진학을 앞뒀었던 고3 수험생으로서 영상자서전 제작과 학업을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어르신 분들께 추억을 선사해드린 것 같아서 좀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어르신 분들의 영상 자서전을 제작해서 좋은 말벗도 되어드리고 추억도 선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좀 확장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수흥 어르신, 어르신이 항상 약자를 위해 그리고 사회를 위해 노력하시는 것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르신이 활동하시는 장기기증에 대해 저도 관심이 생겨서 이번에 성인이 되자마자 장기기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르신의 작은 노력들이 사회를 변화시키고 있으니 항상 파이팅 하시고 하고 계시는 모든 과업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저는 박헌재 어르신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박헌재 어르신은 옛날에 아버지와 갈등이 심했다고 합니다.
저는 청년경로당 회장직을 맡고 있는 박헌진이라고 합니다. 겨울만 되면은 그 도박을 하러 다니시고 그러니까 그게 머릿속에 아무래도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잖아. 한 번 뭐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영원히 그걸 갖다가 원수 질 수는 없는 거고, 좀 이해하면서 서로가 부모님 그 돌아왔을 때 내가 아마 제일 많이 울었을 거야.
어르신이 인터뷰에 적극적으로 응해주셔서 저도 그에 보답하고자 최선을 다해 영상 자서전에 참여하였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저도 다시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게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제가 만든 자서전 영상의 주인공은 최규천 어르신인데요. 초등학교 시절 6.25 전쟁을 겪으셔서 요즘 사람들이 경험하기 힘든 다양한 일들을 들려주셨습니다.
백산 아파트에 사는 최규천입니다. 어렸을 때는 정말 배가 고파가지고 부모님들 따라다니면서 시장 가서 장사도 같이 하고 팔으다가 밀을 팔으다가 죽을 써서 나물 산에서 나물 뜯어서 먹고 산 그 기억이 나고요.
지금까지 제가 해온 봉사는 하루하고 끝나는 봉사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항상 일시적인 도움만 드린 것 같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자서전 만들기 봉사는 영상이란 결과물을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가 봉사가 끝나고도 어르신이 언제든지 다시 돌려볼 수 있어서 이러한 아쉬움을 해결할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촬영부터 편집까지 제가 직접 다 해보면서 그동안 쉽게 봐왔던 영상들에 이러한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는 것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청소년이라서 고민도 많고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몰라 방황했던 적도 있었는데 그래서 저의 힘듦이 저에게는 정말 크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의 힘듦이 그렇게 큰 힘듦은 아니구나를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한 다른 사람들에게는 피해를 안 끼치는 삶을 살고 싶다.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의미 있는 삶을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